자, 그러면 전부 다 일어나세요. 다 한번 일어나서 여기 나오신 분들 중에 목소리가 제일 큰 사람을 지금 이십 명을 선발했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김수열 대표 올라왔어요? 어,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이 후창으로 있어요. 자, 우리 청년들이 목소리 더 크다니까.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후창으로 따라서 크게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미쳐 날뛰고 있는 이재명 정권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국민이 주체가 되어 저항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의 의지를 보여줍시다. 이재명이 듣고 오줌 지릴 정도로 크게 외치겠습니다. 오 초간 함성 발사! 우리나라 망치고 있는 이재명 정권 확실하게 밟아버리기 위해 우리 양옆에 구호 외치는 연사들에 따라서 함께 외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부지방법원 영치금 돕기 모금합니다. 도와주세요. 애국 시민들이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영치금뿐입니다.
구호 앞에 거.
우리가 외칠 구호가 너무 많아서 한 번 더 앞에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거야.
나왔다 오바.
오바! 함성 다시 시작!
전광훈 목사님은 억울하다. 지금 당장 석방하라!
종교 탄압, 교회 탄압, 지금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헌법 파괴, 법치 파탄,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나라 망친 독재 정권 이재명을 끌어내자!
이번에 우리 구호를 외치면서 이재명 정권 확실하게 밟아버리기 위해 행동까지 밟아 밟아 이런 식으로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은 내려와!
이재명은 내려와! 이재명은 내려와! 이재명은 반대! 이재명은 반대! 이재명은 반대! 김현지가 누구야? 김현지가 누구야? 김현지가 누구야? 김현지가 누구야? 다시 한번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은 내려와! 이재명은 내려와! 이재명 반대! 이재명 반대! 김현지가 누구야? 김현지가 누구야? 이제 우리 국민이 주체가 되어서 국민 저항권으로 이 나라 되찾읍시다! 네, 차렷! 국민 여러분께 경례! 바로 우야무 앞으로 턴!
와, 거리가 멀어서 빨리 못 가네.
자, 이제 앉으시고 앉으시고 앉으시고요. 제가 위에서 이래 보니까 한 절반은 밟으라 그러니까 얼마나 열이 받았으면 밟았는데 뒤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야, 여러분 성깔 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에게 구호를 외친 것은 이따가 행진하고 갈 때도 이런 큰 소리로 구호를 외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지방에서 오신 분도 행진을 할 수 있도록 두 시 반 이전에 행진이 갑니다. 청와대부터 이 끝이 여기 남아있을 때까지 가서 이 광경을 보고 좌파들이 동시에 다 졸도를 해서 심장마비로 죽일까 말까 이거. 죽여! 죽여! 한번 한번 어, 우리는 민주적으로 해봐야 돼. 이놈들을 심장마비로 보내야 되겠습니까? 보내자! 보내고 싶은 분 손 들어보세요. 다 들어! 어, 이거 두 사람은 안 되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안보 시민단체 우리 조영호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충성! 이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 위에 어둠의 세력이 등장, 시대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의 영어의 상태로 만들고 애국자 윤석열 전 대통령을 특경이 사형을 구형하는 등 법치를 파괴하는 악마적 작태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서부지법 난입 사태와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은 광화문 애국동지 여러분도 다 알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엘에이 까불면 죽인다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사진을 백악관이 언론에 노출한 것은 이재명에게 보내는 경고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올라버렸나? 할렐루야. 뭐,
그러면 이재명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 우리 모두가 같이 망할 수 있다는 이 불행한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우리는 싸워 이겨야 합니다.
홍삼? 아, 감사합니다. 홍삼을 넣어주시네. 감, 밤도 넣어줘. <laughs> 아이, 이야, 아낌없이 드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광화문 애국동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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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의 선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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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자 윤석열 전 대통령 만세! 만세! 이재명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더불어민주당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델타 포스가 베네수엘라에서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체포해서 나오기까지는 십오 분 뿐이 안 걸렸지만은 이 작전에는 백오십 대의 전투기가 출격을 했고 항공모함을 비롯한 수십 척의 전함과 사이버 작전 부대가 동원된 전 우주적 작전의 전쟁사를 정치사를 바꿔놓은 혁명적 사건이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위험한 작전을 결정한 이유는 베네수엘라의 마약 밀매와 석유자원 문제도 있지만 그보다 진짜 중요한 작전 이유는 부정선거를 비롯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효율적 견제가 설치된다는 미국의 국익에 크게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베네수엘라 독재자 마두로가 일월 삼일 체포되었고 이재명이 중국을 방문해서 사무 사답의 조공외교를 했고
그냥 있는 게야 그냥
또 일월 십삼일에는 일본을 가가지고 국방부 장구 쳤지만은 한미일 삼각 외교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재명의 외교는 십구 세기 말 고종의 아관 파천과 같은
그냥 지금 뭡니까? 대답을 해야지. 아, 이거 꺼져버네. 아, 아,
오늘 좀 뻗치졌나?